왜 그렇게 생각해요? 어, 투표할 때 누구 찍을까 하고. 찍긴 누구 찍어요? 아니, 우리 그냥 여행이나 가자.
가긴 어딜 가? 투표는 해야지.
피곤해서 뭐예요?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. 야당하라고 찍어놨더니 제멋대로 여당이 나오고 말이야.
하지만 투표도 안 하고 물가가 오르네, 입시지옥이네, 불평만 하고 있을 거야?
투표한다고 달라져요?
그러니까 이번엔 바꿔야 해. 사십 년 동안 여당과 야당이 한 번도 안 바뀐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. 그게 바로 문제가 있다고. 정치 잘못하면 바뀐다는 걸 보여줘야 해.
그러면 누굴 찍죠?
김대중.
김대중?
언닌 그 사람 싫어하잖아. 싫어하는 거는 개인 감정이고 대통령을 뽑을 때는 그 사람의 능력과 지조를 보는 거야.
능력과 지조 바꿔야 한다? 음, 그러니까 지금은 정권 교체가 더 시급하다는 얘기네? 맞아. 바꾸려면 될 만한 사람을 찍어줘야겠네요.
그래, 금요일엔
바꿉시다.
그렇습니다. 금요일에 바꿉시다.